이번에 스노우 두 명? 또?
이번에? 아니야, 이번에 스노우, 음, 퓨즈만 보고, 루나틱님이랑, 어, 루나틱님이랑, 퓨즈랑, 골스, 아니, 근데 뭐라냐?
어.
퓨즈랑 나 빼고 다 스노, 다 언더로, 언더로. 언더로 돌자.
지상으로 뜨는 게 더 낫지 않아?
아, 그, 아, 뭐, 그렇네.
어?
그냥 올 지, 올 지상? <laughs>
아, 지상관 다 뒤져. 다 죽어.
그런가?
아니야. 차라리 올스노우가 나아, 올지상보다.
어.
두 명 언더가, 두 명 언더가고, 어, 어, 결경 나랑 지상 보자.
나 갈게, 나 언더.
그 나 혼자 나 혼자 스노우 파 아니면 들어가.
루나틱님이랑 골스. 음, 우선 보고 있어.
나 언더 가라고?
음, 골스랑 루나틱님 언더.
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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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상 연막 깔고 어그로 끌게.
스노우 안 보여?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 지상 들어가지 마.
스노우 하나 있어.
잠깐만, 이거 불 못 꺼요? 어, 눈 아파.
못 꺼, 못 꺼, 못 꺼. 언더 하나.
나 스노우 들어가고, 어, 스노우 삼 층 하나에.
왼쪽.
죽어도 백업, 백업 되니까 스노우 들어가 봐.
왼쪽 다운. 언더 다운.
죽어도 백업 돼. 어, 우리 언더 뚫었다.
저, 저, 저 뒤로 돌아가.
아, 뭐, 뭐. 왼쪽으로 들어가. 타워 있다, 타워 있다.
타워, 타워 둘, 타워 둘. 타워 둘.
타워 둘, 오케이.
아, 나 스노우 다운.
헐.
상대 스노우 한 명 뛴다.
잠만.
그,
결경 빼봐. 아, 잘못했다. 아,
계단 쪽에 있어요. 하나.
나 낙하 스폰 할게.
안 뒤로 돌아가.
어, 계단
아, 이거 못 잡았어. 어.
아, 너무 개 병신같이 했다. 아, 왜 그랬지? 내가 왜 막 들어,
상대 스노우 한 명 뛰었어. 자리 한 명 있을 거야.
내가 왜 이렇게 막 들어가라 하냐. 어, 폭탄 스노우.
어, 이미
라인 잡았어, 쟤네.
라인 잡았어. 맞아. 알파스라는 거 같아. 알파스.
음.
그 난간 쪽에 퓨 하나.
짝방으로 다, 짝방 검색해봐.
쏘리. 나 죽은 데 하나.
아, 난간.
지하 하나, 지하 하나.
아, 가스, 침, 침대방 있고, 브릿지 있고, 가스방 간다, 가스방.
검색, 검색대 쪽에 하나 있어.
가스망 있다.
삼십 하나 다운.
라, 루나틱님 라스예요. 죽지 마요.
루나틱 spawn 대기, spawn 대기, spawn 대기.
spawn 대기.
아, 피일이다.
한 번 더 spawn 대기, spawn 대기.
아이고, 말렸네. 바로 줘야겠다.
하나 다운, 두 명, 두 명 더.
말렸다, 말렸다.
야, 스노우 다 달려. 스노우 다 달려.
피.
스노우 다 달려 그냥. 네 명 다 스노우 달려. 넷 다 스노우 달려 그냥.
스노우 raping하고 있어.
아, 그래?
아, 나 연기 사듯이 실화냐?
다시 래핑 뚫어야겠다. 스노우 두 명 가고, 퓨즈만 스노우 가고, 나머지 나한테.
돌 사이.
퓨즈 나한테. 응.
그 입구에 있어요, 돌, 돌.
검색대 있다. nice 검색다.
아, 바로 앞에.
삼 대 삼이야. 퓨즈 under 가죠, under. 폭탄 비계야.
폭탄 다운이야.
nice. 가자. 라인 밀자.
뒤에 뒤에 뒤에.
아, 두 명. 다 지하, 지하.
아, 내 내 내 지하 내.
아,
어, 쟤네 빠,
상대 라스야, 라스.
올라왔어요, 돌개. 돌개, 돌개.
라스트.
다 비계다.
비계 짜라.
비계 래핑해, 비계 래핑해. 못 나오게. 와.
다리, 다리 보여요. 올라가요.
비계 지상 온다. 올라온다. 삼 대 사, 삼 대 사.
비계 비계 지상 짜라. 비계 지상 짜라. 뭐야?
철개 쪽.
아, 지하. 언제 왔대? 연막. 아.
Oh my god.
하나 다운.
얘 막아라 막아라.
이 대이, 이 대이.
아, 철, 철문, 철문. 아이고.
결경한 spawn.
결경이. 결경이, 손대기.
Spawn, spawn, spawn. 하고. 어, 다운, 다운.
다운.
쟤네 시설한다, 시설한다. 루나틱님 snow spawn, snow.
아, 아, 아.
네, 아, 내가 손으로 갈게. 내가 손으로 갈게. 내가 손으로 갈게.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어, 싸먹자, 싸먹자. 싸먹자.
아, 설대, 설대 뒤. 일단 위쪽, 그 입구 위쪽.
위에 있고, 설대.
위 하나 다운, 위 하나 다운. 다 설대 쪽에 있어.
내려왔어요, 하나.
아.
아, 자꾸 한 발 차이로 지냐.
다시 다시 있어.
철문 봐줘, 철문.
아, 돌 뒤쪽 세 명.
철문.
아, 안 되겠다. 무승부다. 지지.
말렸다, 초반에 너무.
아, 나 잘못했다.